트럼프가요, 마두로 다음은 바로 너다! 바로 너야! 어이 깜짝이야. 이재명이요? 드디어 이재명입니까? 아니요, 한 사람이 더 있습니다. 바로 이란의 하메네이입니다. 이란은요, 대통령이 있지만 대통령제를 운영하고 있지만 실제로 대통령은 아무런 권한이 없고요. 뒤에 최고 지도자가 있습니다. 이 최고 지도자가 통치를 합니다. 헌법상 대통령보다 위에 있는 게 바로 최고 지도자인데 이 하메네이가 바로 이란의 최고 지도자, 89년부터 지금까지 독재를 이어서 하고 있는데 89년부터 지금까지 몇 년입니까? 그러다 보니까 이란도 썩어가고 있는 거죠. 그런데 SNS가 발전하고 또 지금 세상이 이렇게 변해가고 있으니까 이 10대, 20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반정부 시위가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. 게다가 이란이 이 돈을 받기 위해서 친중, 중국한테도 지금 무기를 팔고 있고 또 북한한테도 러시아한테도 이렇게 북중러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란이 거기다 무기를 공급하고 있는데 이 친중 노선을 하다 보니까 미국에서도 이스라엘과 함께 이란을 반대편으로 해가지고 이란을 좀 잡으려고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이란 스스로가 지금 반정부 시위, 친중 나가라, 반친미 시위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. 이 시위가 지금 2주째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그런데 여기에 트럼프가 나와가지고 이 하메네이를 잡는다, 숨어 있는데 잡겠다는 거예요. 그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? 김정은 백날 숨어봤자 소용이 없는 거예요. 이재명은 뭐 숨을 필요도 없죠. 청와대에서 끌고 가면 되니까. 그러니까 김정은과 이재명 얼마나 무섭겠습니까?